안녕하세요. 영상이 많이, 음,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많이 뜸해졌었죠? 왠지 많이 미안하네요. 예. 현생 살다 보니까 약간 업로드가 뜸해져 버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대신에 지금 영상을, 지금 눈치가 약간 빠르신 분들은 차이가 있다는 걸 느끼셨을 텐데요. 지금 영상을 고프로로 찍고 있습니다. 고프로 히어로 나인이고요. 앞으로 이 영상들은 아마 고프로랑 함께하게 될 것 같은데 잘 부탁드립니다. 영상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, 앞으로 할 수 있는 한 많이 찍긴 할 텐데 그래도 일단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.